어쩌면 인생이란 치열한 싸움의 연속이 아닐까 싶은데요. 여기 링 위에서 두 주먹을 불끈 쥐고 매서운 킥을 날리며 승부를 펼칠 때 가장 행복하다는 한 파이터가 있습니다.
그저 정해진 대로 따르라고, 그게 현명하게 사는 거라고, 쥐 죽은 듯이 살라는 말, 가짜는 말, 누굴 위한 삶인가. 뜨겁게 지져봐. 절대 꼼짝 않고 나는 버텨낼 테니까. 거세게 때려봐. 네 손만 다칠 테니까. 나를 봐야 끄떡없어. 쓰러지고 떨어져도 다시 일어나 오를 뿐이야. 난 말야 똑똑히 봐. 깎일수록 깨질수록 더욱 세지고 강해지는 돌덩이.
안녕하세요. 저는 종합격투기 선수 겸 사범을 하고 있는 김영지입니다. 네.
가을의 문턱으로 접어든 9월의 어느 날, 원주시 단구동에 위치한 한 종합격투기 체육관을 찾았는데요. 계단 벽면을 장식한 사진들이 반겨주는 이곳에서 영지 씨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그녀의 첫 일과는 러닝머신 달리기. 매일 이렇게 체력 단련을 비롯한 다양한 훈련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종합격투기이다 보니까 한 가지 종목만 하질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타격도 하고 뭐 복싱도 하고 킥복싱 훈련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주짓수, 매치기, 유수유기 이런 거를 다 종합적으로 하고 있고, 거기다가 이제 체력 운동은 늘 기본으로 하고 있고요. 네.
5분 3라운드, 온 힘을 다해 싸워야 하는 종합격투기는 격한 몸싸움에도 쉽게 지치지 않는 체력과 상대를 제압할 수 있는 격투 기술이 요구되는 스포츠인데요. 섀도복싱으로 가볍게 몸을 풀어주고 타격 연습을 위해 복싱 핸드랩을 꼼꼼하게 감아주는 영지 씨. 그녀의 일상이 되고 꿈이 된 종합격투기를 만난 건 20살 겨울이었습니다.
원래 유도를 하긴 했었는데 이제 종합격투기는 처음에 이제 원주로 대학교 오면서 다이어트 목적으로 살이 너무 쪄가지고 시작하게 됐다가 거기 빠져가지고 지금까지 하게 됐어요. 처음에도 시작하려는 게 격투기가 아니라 유도로 하려 했는데 그 원주에서 처음에는 찾기가 힘들었어요. 그 도장을 제 주위에. 그래가지고 격투기를 시작했는데 그래서 처음에는 갑자기 막 타격도 하고 이게 뭐 스텝도 다르고 너무 어려워가지고 복잡했는데 이제 그렇게 한 일주일 했는데 이게 빠져나갈 수가 없더라고요. <laughs> 제가 원하는 타격도 할 수 있고, 아니 유도도 할 수 있고 타격도 할 수 있고, 네, 매력이 넘치는 것 같아요.
종합격투기의 매력에 빠져 선수의 길을 걷게 된 지 어느덧 10년. 올해 프로 데뷔 6년 차로 유명 파이터들과 대결을 펼치기도 했는데요. 특히 기억에 남는 경기가 있습니다.
일단은 일본에서 제가 그 나카이린이라고 UFC 선수 했던 선수가 있어요. UFC 출전했던 선수인데 그 선수랑 해외 경기에서는 그 선수랑 했던 게 제일 기억이 남고요. 저희 나라에서는 저한테는 한국에서 첫 프로 데뷔전이었거든요. 그때도 일본 선수랑 했었는데 요시코라고 그 두 경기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이어지는 미트 훈련. 매서운 눈빛으로 미트를 향해 펀치를 날리는데요. 피도 눈물도 없는 냉혹한 승부의 세계에서 살아남기 위해 더 강하고 단단해져야 하는 영지 씨. 늘 마음을 다잡고 링에 오릅니다.
일단은 싸우는 거니까 기본적으로는 머릿속에는 이겨야 된다는 생각밖에 안 하고요. 일단 올라가기 전에는 그냥 긴장하지 말자. 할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냥 계속 혼자만의 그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시합하기 전에 상대 영상을 찾아보고 이제 하는데 선수가 뭘 잘하고 뭐가 이제 보이잖아요. 기량 같은 게. 그래서 솔직히 조금 겁은 나긴 하는데 이거를 이제 관장님이랑 의논하면서 이럴 때는 어떻게 깨야 되나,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되나, 오히려 그냥 더 공부하는 것 같아요. 좀 그래도 그 겁먹었던 게 순간은 뭐야 왜 이렇게 힘이 세? 막 이러더라도 시합장 올라가면은 그게 없어지는 것 같아요. 다 똑같은 사람? 네, 그렇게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미트 훈련을 마치고 다리 보호대를 착용하는 영지 씨. 격투 스포츠의 꽃 스파링을 위한 만반의 준비를 하는데요. 대련 상대는 같은 체육관 소속 허주경 선수. 준비됐으면 시작해볼까요?
꽂히는 목소리가 하나씩 있어요. <laughs> 이렇게 톡톡. 다는 안 들리더라도 이제 하다가 submission 같은 거 들어가고 막 이렇게 케이지에 몰리거나 막 그러면 뒤에서 막 크게 소리쳐주거든요. 그러면은 그게 다 들려요. 제가 이제 한국에서 그 경기했을 텐데 그때도 삼각조르기라고 그걸 걸렸어요, 상대한테. 그래서 조금만 더 가면은 이제 탭을 치거나 그리고 완전히 쫄려있는 상태였어요, 그냥 목이. 근데 뒤에서 이제 뭐 김영지 할 수 있다, 막 이겨라 화이팅 이러니까 이게 아 여기서 탭을 치질 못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끝까지 끝까지 버텨가지고 그 기술 탈출했던 것 같아요.
실제 링 위에 오른 듯 열띤 대결을 펼치는 두 선수. 이제 곧 프로 데뷔를 앞두고 있는 허주경 선수에게 영지 씨는 의지가 되고 힘이 되는 든든한 선배이자 동료입니다.
우선 연습할 때도 제가 잘 모르는 거, 아직까지도 잘 모르는 거 하나하나 잘 알려주시고요. 연습하다 보면은 저도 같이 하면서 배우는 게 되게 많아가지고 시합 준비할 때나 이럴 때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계속되는 타격 훈련. 매운맛 펀치와 킥이 샌드백에 쉴 새 없이 날아와 꽂히는데요. 매일 이렇게 열심히 훈련을 하고 있지만 정작 갈고 닦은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적어 늘 시합에 목말라 있습니다.
일단은 여자 선수가 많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저희 나라도 여자 선수가 많이 없고 프로 선수가 많이 없어요. 국내에서 10명 정도? 뭐 찾아보면 더 있겠지만 20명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경기도 많이 없고 경기에 신청을 하고 뭐 잡히더라도 상대가 좀 다치면은 바로 펑크 나고 대체 선수도 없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시합을 뛰고 싶어도 뛸 수 없는 상황. 심정이 어떤가요?
답답하죠. 계속 이렇게 쌓아야 되는데 경력을 그러지 못하니까 좀 많이 답답해요. 그럴 때. 그래서 여기서 좀 더 이제 실력이 죽거나 다시 시합을 뛰더라도 너무 긴장해서 본 실력이 안 나오거나 그럴까 봐 좀 많이 걱정이 되긴 해요. 네.
오전 훈련을 마치고 이제 사범 김영지로 오후 일과를 시작할 시간.
자, 다 불렀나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학교 잘 갔다 왔어? 네. 둘, 셋, 넷.
본격적인 훈련에 앞서 스트레칭으로 예열부터 하는 아이들. 씩씩하게 구령을 외치며 몸을 풀어주는데요. 지도자는 영지 씨의 또 다른 꿈이지만 선수와 사범을 병행하는 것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아무래도 먹고 살아야 되고 생업이 여기니까 이것도 있고 저는 프로도 선수도 지금 준비하고 저 연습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시간이 좀 많이 부족해요. 그것 때문에 조금 힘들긴 해요. 그리고 아무리 직업이 사범이라서 격투기를 가르쳐도 이건 일이고 뒤에 가서 훈련은 훈련대로 해야 되니까 피로도도 많이 들고 힘든 것 같긴 해요.
힘들지만 그만큼 보람도 큰 지도자 생활.
다음에는 1, 2, 1, 2, 1, low kick 시작.
좋아하고 즐길 수 있는 일을 하면서 보란 듯이 잘 살고 있지만 처음엔 가족에게 당당하게 알리지 못했는데요.
유도를 할 때도 저희 어머님은 이제 엄마는 운동하는 거를 별로 크게 신경 안 쓰셨는데 오빠가 그때는 운동하는 거 별로 안 좋아했어요. 유도를 원래 하면은 쭉 할 수 있었는데 그만둔 것도 그냥 이제 20살 되니까 이제 대학교를 가라 그래가지고 오빠가 그렇게 해서 그래서 아, 그래, 학교를 가야 되겠구나 이랬는데 이제 또 운동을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엄마한테는 그냥 운동해 여기까지만 얘기하고 오빠랑 저랑 6살 터울인데 오빠한테는 차마 그 얘기는 못하고 운동해라는 말이 입 밖에 안 나오고 그냥 나 취업했어. 한 3, 4년을 오빠한테는 3년 정도 얘기 안 한 것 같아요. 가족한테. 정확하게. 사범을 해서 뭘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이런 거는 자세히 원주 생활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했었어요. 그러고 있다가 이제 한국에서 데뷔하면서 그때 이제 오빠한테 얘기를 한 거죠. 나 데뷔해. 그냥 TV 나오니까 응원 와. 근데 왔더라고요. <laughs> 그때부터 이제 오픈됐어요. 처음에는 저는 막 엄청 뭐라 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냥 잘했다고, 네, 장하다고 그렇게 해줬어요. 네.
평소에 오빠분하고 이렇게 막 교류가 많지는 않나요?
격투기 하기 전까지는 거의 없었어요. 그냥 뭐 1년에 한 번? 전화? 그냥 서로 좀 걱정되는 마음 그런 건 있었는데 막 이렇게 걱정하고 막 이렇게 그 마음은 있는데 티를 안 냈어요. 내색을 안 하고. 근데 이제 이거 운동하고 시합 나오고 갔다 오면서부터 이제 오빠랑 사이가 엄청 많이 가까워졌죠. 연락도 하고 장난도 치고 말도 하고. 원래 그전에는 말해봤자 그냥 그 말을 해도 어색한 거 있잖아요. 그런 게 되게 심했는데 그런 게 싹 사라졌어요. 허물이 그냥.
집을 수 있겠어요? 이거?
가방에 넣어줄까? 네? 이거 가방에 넣어줄까? 아니요.
차 긁을 것 같아.
혜성이 들어가고
수업을 마치고 차량 운행에 나서는 영지 씨. 이제 아이들을 집까지 안전하게 데려다줄 차례인데요. 훈련에 지도에 차량 운행까지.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지만 좋아하는 종합격투기를 할 수 있는 행복이 더 큽니다.
격투기는 막 훈련을 엄청 많이 하거든요, 진짜. 잠을 못 잘 정도로 정말 막 하루에 거의 5시간 정도 하긴 하는데 그거를 한 달 내내, 한 달 반, 두 달 동안 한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맨날 울고 관장님한테 혼나면서 <laughs> 이제 그거를 이제 한순간에 그 한 무대에 폭발하는 그 해방감도 있고 스릴도 있고 올라가서 이제 준비하는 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안에 이제 운동하면서 준비하는 팀원들이랑 스토리도 있고 재미있고 준비하고 근데 이제 시합에 딱 올라가면은 이제 해방이다 빵 <laughs> 터트리고 싸우고 그것만 보고 달려가는 것 같아요. 그 과정.
자신의 꿈을 향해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 영지 씨에게 노래 선물을 전할 시간. 모린 씨가 체육관을 찾았는데요.
이 상태에서 왼쪽 어깨가 앞으로 나오게. 오른손은 눈 옆에, 왼손은 눈 앞에. 살짝 스텝 한번 뛰어볼까요, 제자리에서? <laughs> 네, 스프링처럼 띵 올라가게.
종합격투기 기본 자세를 배워보는 모린 씨. 영지 씨를 따라 원투 주먹을 뻗어보는데요. 처음 해본 것 치고 곧잘하는 것 같지만 역시 글러브보다는 마이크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죠?
왼발이 앞에 똑같이 기본 자세.
잘 모르겠어. 왠지 그냥 그래. 뭐라 딱 잘라 말하기 힘든데 뭔가 아쉽고 또 미안해지다가 그리워지고 또 전부 싫어져. 외롭긴 한데 혼자 있고 싶고 떠나고 싶은데 머물고도 싶어. 신경 쓰지 마. 난 분명 이러다가 괜찮아질 거야. 그래. 오늘은 오늘은 그냥 그런 날. 오늘은 오늘은 왠지 그런 날.
노래에 이어 마음이 담긴 편지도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함께 운동하고 있는 후배 허주경입니다. 초등학생 때 운동을 배우려 체육관을 찾아와 사범님을 처음 배웠는데 지금은 같이 운동하며 일하고 있다는 게 시간이 진짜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봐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도 힘들거나 어려운 일이 있으면 사범님께 많이 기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동안 운동하면서 많은 고민과 생각들로 불안할 때 안정감을 많이 심어주셔서 그만두지 않고 운동을 계속할 수 있었던 것 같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항상 자리에서 묵묵히 할 일을 하며 체육관 사범과 격투기 선수로서 꾸준한 모습이 정말 대단하다 느꼈고 그 모습을 따라가고 싶다는 생각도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아직 부족한 점이 많지만 사범으로서 선수로서 사범님께 의지되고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 열심히 노력하고 배워나가겠습니다. 감사드리고 남은 2023년도 좋은 일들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이거 어떡해요? <laughs> <laughs> 맞아요. 좀 눈물이 많아가지고. <laughs> 그냥 주경이한테는 그냥 늘 고맙고요. 옆에 있어줘가지고 저 따라줘서 고맙고 제가 좀 따뜻한 말을 잘 못해가지고 그냥 좀 많이 미안해요. 그냥 지금처럼 <clears throat> 같이 그냥 열심히 힘내고 화이팅 했으면 좋겠어요.
여리면서도 강인한 파이터, 영지 씨에게 전하는 마지막 노래.
빛을 쏟는 sky 그 아래선 I 꿈꾸듯이 fly. My life is so beautiful. 잊었던 꿈 내 맘도 그려내. 움츠렸던 시간 모두 모아 다 삼켜내. 작은 기억 하나 둘씩 날 깨워가. 세상 가득 채울 만큼 날 펼쳐가. 길고 긴 밤을 지나 다시 트립길을 떠나볼래. Why not 이 세상에 내 맘을 깨워주는 한마디. 셀 수 없는 시선에 떨어지는 눈물로 하루를 또 견디고 아슬했던 yesterday 쏟아지던 말들에 흔들리는 나를 또 감싸고 빛을 쏟는 sky 그 아래선 I 꿈꾸듯이 fly. My life is so beautiful.
이제 앞으로의 바람은 저는
My life is so
그냥 일단은 요 사범생활 계속 쭉 하면서요. 그 선수도 할 수 있는 만큼 쭉 하고 싶어요. 뭐 나이랑 상관없이 그냥 몸 쓸 수 있고 시합 나갈 수 있는 만큼 하고 싶어요. 그래서 쭉. 제가 또 여자니까 여자 선수들도 많이 키우고 싶고 애들을 많이 이제 여기서 양성해가지고 제가 많이 이렇게 끌어올려주고 싶어요. 그래서 저도 선수 생활하면서 제 밑에 있는 애들이 저를 보고 이렇게 따라왔으면 좋겠어요. 그런 바람이 있어요.
새로워진 I, 새로워진 I 저 멀리로 fly, fly high, fly high. 난 나만의 beauty. 눈 감은 순간 시간은 멈춰가. 난 다시 떠올라.
This is my kingdom come. This is my kingdom come.
종합격투기를 사랑하고 즐기는 그녀. 영지 씨는 오늘도 링 위의 설날을 손꼽아 기다리며 뜨거운 땀방울을 흘리고 있습니다.
It's where my demons hide. It's where my demons hide. They say
당신의 삶을 음악으로 플레이한다면 어떤 장르로, 어떤 구간으로, 어떤 노랫말로 플레이하고 싶으신가요? 당신의 삶을 당신만의 음악으로 플레이하고 싶습니다. 휴먼 뮤직 다큐멘터리 보통의 존재 참여 신청은 원주MBC 홈페이지 참여 신청 게시판, 카카오톡 채널, 인스타그램 다이렉트 메시지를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